오늘은 가족과 함께 삼막사 차오 불쭈꾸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이곳에는 어른들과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곳의 메인 메뉴 불쭈꾸미 세트에는 묵사발과 샐러드, 도토리전이 나옵니다. 우리 앵여토끼는 돈가스 스프를 먹고 맛있다고 그러네요. 돈가스는 겉바속촉으로 너무 맛있다고 하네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불쭈꾸미. 아, 매콤달콤 맛있게 생겼네요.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고르곤졸라 피자와 까르보나라 스파게티가 나왔네요. 피자는 화덕에 직접 구워 맛있답니다. 저희 앵여토끼의 먹방 타임입니다. 이곳은 디저트 커피와 아이스크림을 주문하는 곳입니다. 매장 안을 둘러볼까요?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과 커피를 주문하고 야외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커피 세트를 주문하면 커피가 무료입니다. 차오불쭈꾸미 야외는 너무나 예쁘게 잘 꾸며놓았어요. 우리 앵여토끼 이 차 디저트 먹방 한번 보실까요? 오래간만에 가족과 함께 가을 날씨를 즐길 수 있는 좋은 나들이였습니다. 로 출발!